안녕하세요. 심쿵뜨개 민주입니다. 오늘은 구슬뜨기 패턴 이용해서 구슬뜨기 기법 이용해서 이렇게 예쁜 티코스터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실 색깔도 배색을 하니까 훨씬 더 예쁜 티코스터가 완성된 것 같아요. 이 끝부분은 되돌아 짧은뜨기로 마무리 해줬는데요. 이렇게 테두리를 또 둘러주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러면 재료 소개하고 뜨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은 자투리 실 이용해서 떠주시면 되세요. 저희가 뭐 이게 작품 하나 뜨고 나면은 실이 항상 좀 남는 실들이 있으시잖아요. 뭐 없으신 분들은 준비하셔서 실 색깔 두 가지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저는 코바늘, 오늘 사 호 코바늘 이용해서 떠봤고, 마무리하실 때 돗바늘이랑 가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본격적으로 뜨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매직링 잡고 시작하실 거고요. 매직링은 실을 이렇게 돌려서 한 바퀴 원을 만들어 주시고 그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고 나와주세요. 네, 그대로 바늘에 실을 걸어서 매듭 하나 만들어 주시고 사슬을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. 이 상태에서 이제 구슬뜨기를 하실 건데, 구슬뜨기는 실을 한 바퀴 감아서 그대로 원 사이에 바늘을 통과해서 실을 한번 끌고 나와주시고, 길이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네, 높이를 세워주시고요. 한 번 더 실을 감아서 원 안으로 바늘을 넣고 실을 한 번 더 감아주시고 한 바퀴 더 감아서 실을 한 번 더 감아서 네, 실이 이렇게 걸려있는 상태에서 한 번에 실을 통과를 해주실 거예요. 바늘을 한 바퀴 돌려서 이 바늘이 아래쪽으로 향하게 놓으셔야 이 실이 여러 겹이기 때문에 걸리지가 않게 빠져요. 이 실을 한 바퀴 돌려서 아래쪽으로 코를 바늘을 놓으시고 한 번에 통과해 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구슬 모양이 생겼죠. 이렇게 해서 사슬 하나, 요거를 원 안에 여섯 번을 반복을 해주실 거예요. 실을 한 바퀴 돌려서 원 안에 바늘을 넣고 끌고 나와서 일 센티미터 정도 높이를 맞춰주시고 한 번 더 돌려서 실을 한 바퀴 끌고 나와서 올려주시고 두 번, 한 번 더 돌려서 실을 끌고 나와주세요. 이렇게 실이 여러 겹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바늘을 실을 걸어서 아래쪽에 코가 놓이도록 하셔서 한 번에 빼주시면 되세요. 사슬 하나. 그러면 구슬 모양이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바늘에 실을 걸어서 끌고 나와주시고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대로 실을 감아서 한 번에 빼주세요. 사슬 하나. 이렇게 해서 세 번 더 만들어 주실게요. 하나, 둘, 세 번, 한 번에 빼주시고 사슬 하나. 네, 하시다 보면 이렇게 실이 걸리실 때가 있어요. 이 바늘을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한 번에 통과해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한 번에 통과. 사슬 하나. 그러면 원 안에 여섯 개가 만들어졌어요. 이제 짧은 꼬리실 당겨주시고요. 예, 첫 코에 빼뜨기 해주실게요. 그대로 바늘 걸어서 빼뜨기.
그런 다음 이 단은 실을 바꿔서 떠주실 거예요. 바꾸신 실로 어, 기존에 뜨던 실은 끊지 말고 그대로 두시면 되세요. 바꾸신 실로 뒤에다가 실 놓아주시고, 저희가 구슬을 여섯 개를 떠줬잖아요. 첫 번째 구슬 그리고 두 번째 구슬 그 사이에 공간이 하나가 있으실 거예요. 첫 번째와 두 번째 구슬 사이의 공간에 바늘을 넣어서 바꾸신 실로 끌고 나와주세요. 그런 다음 사슬 하나. 그 기존에 뜨시던 실은 조금 잡아당겨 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실을 살짝 당기셔서 요 사이로 이제 구슬뜨기를 해주실 거예요. 한번 넣어서 요 뒤에 실은 같이 감추면서 떠주시면 되세요. 네, 같은 방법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 감아서 그대로 실을 통과, 사슬 하나. 그리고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구슬뜨기를 해주실 거예요. 네, 같은 자리에 실을 넣어서 다시 한 번, 두 번, 세 번. 한 번에 빼주시고 사슬 하나. 네, 그 다음도 요 구슬과 구슬 사이에 요 공간에 바늘을 넣어서 구슬뜨기를 두 번 해주실 거예요. 이렇게 하나, 둘, 세 번 걸어서 한 번에 통과, 사슬 하나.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하나, 둘, 세 번.
사슬 하나. 이렇게 해서 총 여섯 번을 여기 구슬과 구슬 사이에 바늘을 각각 넣어서 구슬뜨기를 두 코씩 넣어주시는 거예요. 쭉 여섯 번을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 지금 두 번 했고 다음에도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하나, 둘, 셋, 한 번에 통과, 사슬 하나, 같은 자리에 하나, 둘, 셋, 사슬 하나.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 이제 마지막, 마지막 코에도 구슬과 구슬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하나, 둘, 셋, 사슬 하나, 한 번 더, 사슬 하나. 네, 이렇게 하시고 이게 흰색이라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첫 번째 구슬 만들고 사슬 뜨셨던 그 바로 옆에, 옆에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, 뜨기 한번 해주시고 이제 다음 단은 또 실을 바꿔서 떠주실 거예요. 방법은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아까 저희가 구슬과 구슬 사이에 이 구슬뜨기를 두 코를 해주셨잖아요. 다시 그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한번 실을 통과해 주시고 사슬 한 코 만들어 주시고요. 뒤로 실을 살짝 당겨서 같은 자리에 구슬뜨기를 두 번 해주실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한 번, 하나, 둘, 셋, 구슬뜨기. 네, 이렇게 두 번, 한 코에 두 번 구슬뜨기 해주셨고, 그 다음 옆에 코에는 한 번만 구슬뜨기를 해주시면 되세요. 하나, 둘, 셋. 한 번에 통과, 사슬 하나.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또 이렇게 두 코가 V자 모양으로 떠져 있죠. 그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또 구슬뜨기 두 번을 해주시는 거예요. 둘, 셋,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통과가 안 되실 때가 있어요. 실이 걸리기 때문에 그럴 땐 다시 풀으셔서 하나, 둘, 셋, 바늘을 아래로 놓으게 해서 한 번에 통과, 사슬 하나, 같은 자리에 한 번 더, 둘, 셋, 한 번에 통과, 사슬 하나. 이렇게 쭉 반복해서 끝까지 떠주시면 되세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V자 모양 코에는 구슬뜨기가 두 번이 들어가고 그 옆에 빈 공간에는 구슬뜨기 한 번, 그리고 그 다음에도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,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끝까지 떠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 쭉 끝까지 뜨시고 다시 다음 단 올라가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제 마지막 네, 이번에는 한 번에 통과해 주시고 사슬 하나, 구, 구에 빼뜨기.
네, 이제 사 단은 또 실을 바꿔서 떠주실 거예요. 네, 다시 흰색 실로 바꿔서 요 V자 모양 있는 사이로 바늘 넣어주시고 하얀색 실을 한번 통과해 주세요. 그 다음 사슬 하나. 그런 다음 요 같은 자리에 또 구슬뜨기를 두 번 해주실 거예요. 요 패턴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데요. 이렇게 V자 모양의 구슬뜨기가 두 개씩 들어가 있는 공간에는 구슬뜨기를 두 번 떠주시고 나머지 공간에는 한 번씩 떠주시면 되세요. 삼 단, 요, 요 단이 끝나면 그 다음 단도 실을 바꾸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요 V자가 있는 공간에는 두 번 구슬뜨기를 해주시고 나머지 공간에는 구슬뜨기를 한 번씩 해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하시면 이 단을 얼마든지 크게 뜨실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원하시는 모양으로 줄여 뜨실 수도 있고 해요. 그래서 이 단 또 마무리하고 그 다음 단 보여드리고 이제 마무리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두 개 V자 모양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구슬뜨기를 또 두 번, 한 번에 통과, 네, 같은 자리에 한 번 더. 그 다음은 구슬뜨기 한 번, 그 다음 코도 구슬뜨기 한 번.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세요. V자 모양에는 두 번 구슬뜨기 넣어주시고 나머지 공간에는 한 번씩 쭉 돌려서 떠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 끝부분에서 다시 올라가시는 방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마지막 코까지였어요. 마저 떠주시고 그리고 끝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. 요 빼뜨기 하는 자리 뭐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. 첫 코에다 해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그 사슬 하나 올리셨던 그 자리에 해주셔도 되고요. 빼뜨기. 저희 집 고양이가 계속 놀아달라고 보채네요. <laughs> 이제 그 다음 단도 실을 바꿔서 같은 방법으로 떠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이 V자 모양에는 두 번씩 들어가게 해주시고 나머지 공간에는 한 번씩 넣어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한 단 한 단 실을 바꾸셔서 본인이 원하시는 크기만큼 떠주시면 되세요. 저는 이번 한 단 뜨고 다음, 다음 실 한번 바꾸고 하얀색 실 한번 바꿔서 마무리는 이 색실로 테두리 마무리 할 거거든요. 그래서 본인이 원하시는 크기만큼 뜨고 제가 되돌아뜨기로 예쁘게 마무리하는 방법 보여드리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두 원하는 크기만큼 뜨셨나요? 저는 이 정도 뜨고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하거든요. 이제 마무리 하실 때는 요 마지막 코에 이제 빼뜨기를 하실 때 실을 바꿔서 되돌아 짧은뜨기로 해주실 거기 때문에 요 끝에 빼뜨기 하실 부분에 바늘 넣으시고 이제 바꾸실 실로 이렇게 바꿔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빼뜨기 하시고 사슬 하나 세워주시고요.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가방 낄 때 되돌아 짧은뜨기로 하는 기법이랑 똑같거든요. 어, 기존 짧은뜨기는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는데 되돌아 짧은뜨기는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. 네, 하는 방법은 먼저 이 바늘이 보통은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렇게 세워서 뒤쪽으로 들어갈 거예요. 근데 보시면 이 사슬이 두 개가 있으신데 저희가 짧은뜨기 할 땐 두 개를 한 번에 통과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뒤에 뒤쪽에 있는 사슬 한 코에만 바늘을 넣어줄 거예요. 예? 여기 보시면 사슬, V자 사슬 두 개 중에 앞쪽은 두시고 뒤에 코에다가 바늘을 꽂아 주실 건데 바늘을 이렇게 직각으로 세워주시고 뒤쪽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뒤로 빼주세요.
그런 다음 이 실을 그대로 걸어서 앞쪽으로 끌고 나와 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그 다음 코에도 사슬 뒤쪽에만 바늘을 직각으로 꽂아서 뒤로 빼주시고 그대로 뒤에 실을 걸어서 앞쪽으로 끌고 나오신 다음에 살짝 비틀어 주세요. 그 상태에서 짧은뜨기로 빼주시면 되세요. 두 개 한 번에 통과. 요걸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몇 번 연습하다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래서 요령을 알려드리면 이 바늘을 꽂으실 때는 직각으로 세워서 뒤쪽으로 바늘을 꽂아주시고 뒤에 있는 실을 걸어서 나와주시면 되는데 살짝 느슨하게 비틀듯이 나와주시면 되세요. 그대로 실을 걸어서 짧은뜨기 하듯이 두 코를 한 번에 빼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바늘을 뒤로 넣어서 실을 걸고 나와주시고 살짝 힘을 빼서 비틀어서 바늘을 살짝 비틀어 주신 다음에 실을 두 개를 통과. 이때 이쪽 실을 너무 힘을 꽉 주시면 여기가 너무 타이트해지기 때문에 이 바늘이 쉽게 빠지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약간 힘을 빼고 느슨하게 뜨신다 생각하시고 해주시면 되세요. 뒤에 있는 코에만 바늘을 찔러서 그대로 실을 걸고 나와주시고 살짝 비틀어서 두 개를 한 번에 통과. 예, 사슬 뒤쪽에만 바늘 찔러서 실을 걸고 나와서 살짝 비틀어 주시고 두 개 한 번에 통과. 이런 식으로 쭉 가장자리 테두리를 쭉 돌아서 끝까지 떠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쭉 뜨시고 끝부분에서 돗바늘로 마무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거의 마지막까지 돌아왔어요. 네.
마지막 코까지 떠주시고 맨 처음에 떠주셨던 요, 요 코에다가 다시 한번 바늘을 찔러서 한 번 더 떠주실게요. 이렇게 끝까지 뜨시고 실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이제 잘라주시면 되세요. 네, 그대로 바늘에서 실을 빼주시면 돼요. 그러면 요 끝부분까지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. 요 끝부분은 이제 돗바늘로 정리를 해주실 거예요. 바늘에 실을 끼워서 마지막 되돌아뜨기 했던 실이 이렇게 뒤로 가게 해서 요 첫 번째 되돌아뜨기 했던 요 뒤에서 앞쪽으로 바늘을 빼주세요. 그런 다음 살짝 당겨주시고 요 실을 여기 뒤로 찔러서 뒤로 넘겨주실게요. 그러면 앞쪽에서도 티가 나지 않게 마무리가 됐고요. 이 뒷부분에서는 그냥 돗바늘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실을 숨겨주시면 되세요. 보이지 않도록 바늘을 적당히 숨겨주시고 끝부분은 잘라주시고요. 그리고 배색했던 실도 조금 남기고 잘라주시고 올이 풀리지 않게 돗바늘로 마무리하고 잘라주실게요. 요 꼬리실은 그냥 잘라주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실들을 정리해주시면 이렇게 티코, 티코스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 뜨실 때 너무 힘을 줘서 뜨시면 이게 약간 좀 오그라들거나 할 수 있으니까 너무 힘을 주지 마시고 조금 설렁설렁 뜬다는 느낌으로 떠주시면 되고요. 요 끝부분에 짧은 되돌아뜨기는 연습하시면 어, 응용하시기가 되게 편하, 좋으실 거예요. 그래서 마무리할 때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 많이 연습하셔서 요거 한번 예쁘게 떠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